한 계곡인데 이것밖에 안 보니까 그나마 고맙고 좋다 う、ね、ん。食べた 맛있겠다 안녕 1년 반 만이야 오랜만이야 잘 있었니? 안녕. 안에 시트 안에 넣을 거를 잘라야 돼 예? 뭐라고요? 말로 해주세요 지 말하고 있잖아 어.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절반씩 네. 내가 할까? 너린이 해보세요 전부 다다쪼개만싹다 쪼개? 안돼 보면 여기 안에 보면 시트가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 손은 깨끗이 씻었어 20초 넘게 나는 여기다가 시럽을 먼저 좀 발라줘야 돼 해야 되지 아 그걸 원하시는 겁니까? 응. 뭐야 꽃갈도 들어있는 거야? 어와 깍지까지 들어있어? 어, 되게 좋네 이거? 들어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좋지 아니, 깍지 보통 끼워서쓰잖아 안에 아니, 미리 내장되어 있는 거야, 깍지가. 어 들어있어 예. 아, 하나. 심박하다너무 어. 놀랐다 지금이걸 오빠, 펴줄 거야. 이렇게. 예쁘게나보세요빈틈이이 생크림 올리브 가능, 가능하겠어요 <laughs> 쭉 불쌍한 게이지키 원하는 만큼 오를 수 있습니다. 아줄과 딸기를. 알았어. 응. 뭔 말인지 알았어. 이런 걸 군대에서 평탄화 작업이라고 해. 평탄화 <laughs> 작업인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지. 텐트도. 아니 평탄화 그런 그런 있잖아. 그런 얘기하는 <laughs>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닌데 지금 그 실수로 빵 잘랐어. 어떡하지 <laughs> 하여튼 너 처음에 평탄하지 고 해야 되잖아. 그 얘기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비가 오거나 응. 눈이 오고 놓고 해가지고 응. 산에는 그물 때문에 비랑 응. 눈에 물 때문에 응. 땅이 패인단 말이야. 응. 거기를 평탄하게 응. 응. <laughs> 패인데 없게. 응. 그리고 얘 실제로 난 고생할 그때 불이 난 적이 있거든. 진짜로? 어, 불 나가지고 불 끄러 갔어. 자 이제 평탄화 작업을 잘해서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쑥 반해다가. 어, 내가 해다가. 왜? 할수 있어. 내가 왜? 흔들지 말고. 오빠, <laughs> 제가 제발 해보는데. <laughs> 제가 제발 해보는 거야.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그만두까 일. 어. 전업사장이 새로운 재능을 발견했다 정리하을 어. 밀어, 올려 이렇게 색그리 <laughs> 좋다 좋다 완성. 완성 완성! 그래도 수동으로 나름 잘했다 그렇지우리 수동이야 아실편 <laughs> 응. 점점 육수가 늘어나 내 말이 <laughs> 육수가 <웃음> 점점 늘어나 스로5부터 강한스, <laughs>

can barely find the time to sleep yeah I spend my time running around keeping people pleased but this is my favorite holiday it's a chance to start over new cause i missed you so i'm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you these are the good times with you baby this year it's just gonna be you and me. Hang by the fire and chill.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Oh, and I've been longing to hold you close. Forget about everything else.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Place that I can come home to. Yes, I am on my way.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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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시중 파르케 이크 광화문 주변에서 나는 못들데 어 얇아지네 응 그래서 네군데 있어 이게 봐보면 아 저기 돼 근데 이게 상당히 많이 들어가 진짜 칠에서도 쓰지 마